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십일 일요일이고 지금은 오전 일곱 시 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리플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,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, 궁금한 게 있다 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 상관없어요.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. 주말에도 괜찮습니다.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세요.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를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어, 내용이 올라왔어요. 드디어 올라왔고 하위 테스트 그리고 어, 윌리엄 힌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오늘 좀 살펴볼 내용들이 있는데, 일단 이 내용들 보시기 전에 차트 먼저 잠깐만 보고 갈게요. 지금 육백 원 구간에 현재 지지를 형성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어요. 그러면 저점이 높아지면서 쌍바닥이 형성이 될 경우 추가적인 상승 당연히 나올 수가 있겠죠. 그렇게 되면은 기준선 팔백 원 구간, 제가 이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이 박스권 상단인 팔백 원 구간 try 나올 거예요. 여기를 돌파하고 안착하면은 대세 상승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왜냐? 지금 현재 박스권이고 박스권 상단 돌파 시 당연히 가격이 level up 되는 것은 당연한 거고, 이전에도 보시면 팔백 원이 저항이었다 돌파 안착하면서 대세 상승 나왔어요. 약세 전환했지만 이 팔백 원 구간을 지지력으로 해서 등락을 반복했던 점, 그렇기 때문에 이 팔백 원 try가 나오고 안착하는 시점은 소송이 마무리가 되고 승소까지 더해지면서 출발하는 시점이다. 거기에 이천이십사 년도 비트코인 반감기와 함께 시장의 정점 찍으면 리플은 어떻게 돼 있겠어요? 당연히 이 가격 다시 못 본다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함께 대응하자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다만 이게 지금 오늘 내일 중으로 끝날 이야기는 아니기 때문에 이거 대응하면서 지금 뭐 해야 돼요? 단타. 보세요. 시장이 단기 단타라고 판 깔아줬어요. 다음 주 alt 대불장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나도 이번 alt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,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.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사월 십팔일 오전에 이렇게 사 번 남겨주셔서 제가 같은 날 몇 분 후에 정확하게 어떤 코인 얼마에 매수하시라고, 어디까지 보시라고, 몇 퍼센트 정도 수익을 기대하고 있다고, 얼마 정도 매수하시라고 다 말씀드리면서 매수 사유까지 정확하게 다 말씀드리죠. 사월 십팔일이면 이날이에요. 이날이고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어, 삼 일 정도 있었죠. 단타 스윙으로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. 그래서 일 차 기준선 정확하게 이백팔십 원까지 말씀드렸고, 여기 돌파 나오면 이 차 기준선 구간이 사백 원까지 상단 열린다라고 정확하게 정확하게 여기에 어, 말씀 다 드려놨고, 그냥 말씀드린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수 체결되면 매도가에 걸어두시면 끝이에요. 굉장히 단순합니다. 자, 그러면 최소 오백만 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이 최소 금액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, 이 정도 수익 다 챙겨 가셨겠죠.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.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.
제가 이렇게 문자로 추천을 드리고 여러분들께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이 부분만 약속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그래서 내용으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보시면 지금 과거에, 과거에 연설이 올라왔어요. 힌먼 연설이 올라왔는데 이 사람이 윌리엄 힌먼입니다. SEC 전 이사죠. 자, 그래서 내용을 좀 살펴볼 건데 중요한 게 뭐냐면, 자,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. 보시면 이더리움의 현재 상태, 이더리움 네트워크 및 분산 구조에 대한 나의 이해를 바탕으로 이더의 현재 제한 및 판매는 증권 거래가 아닙니다. 그리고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연방증권법의 공개제도를 이더리움의 현재 거래에 적용하는 것은 거의 가치를 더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유가증권으로 기능하는 토큰이나 코인을 규제할 필요가 없는 충분히 분산된 다른 네트워크 및 시스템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라고 본인이 직접 이야기를 했죠. 그리고 이 내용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씨엔비씨에 나와서 직접 이렇게 연설까지 했어요. 내용이 길기 때문에 이걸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, 자, 밑에 제목 보세요. SEC 비트코인 and 이더 증권이 아니다 라고 정확하게 여기 써있죠. 직접 이렇게 나와서 이야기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소송 자체가 말이 안 돼요. 본인들이 직접 이렇게 이야기를 해놓고 증권법을 준수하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기 때문에, 이렇게 되면 당연히 리플은 추가적으로 더 우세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. 다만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에 따라서 리플에 대한 변동성이 커질 수가 있겠죠. 그럼 갑자기 리플이 오르면 또는 내리면 이게 왜 오르는지 왜 내리는지 소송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알고 대응하는 것과 모르고 대응하는 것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리플 관련해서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뭐 추가 매수할지 손절할지 그냥 홀딩할지 비중과 평단 공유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도움 드릴 거고, 리플 관련 속보들, 공시들, 소송 내용들 올라오는 대로 다 공유해 드릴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소송 내용들 공유도 한번 받아보시고 리플 대응하면서 우리는 단기 트레이딩을 병행하자. 이게 오늘 내일 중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. 자, 그래서 아침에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무료소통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. 자, 하루 평균 여러분들께서 챙겨가시는 수익률이 이 정도예요. 그러면 백만 원을 기준으로 봤을 때 뭐 이십만 원, 십구만 원, 십구만 원, 이십이만 원, 이십만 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용돈벌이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거기에 알트 단타장까지 형성이 되면 당연히 플러스 알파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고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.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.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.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리플은 점점 더 상황이 우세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하지만 가격이 박스권에서, 박스권에서 형성이 돼 있고 이 내에서 변동성을 보인 이유가 뭐겠어요?
아직 마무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, 이 불확실성이 아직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끝나는 시점에서는 불확실성 해소로 인한 반등이 기대가 되고 승소가 더해지면 출발한다. 그러니까 지금처럼 시장에 기회 주고 있을 때 우린 뭘 해야겠어요? 기회를 살려야 된다. 지금 분명한 건 시장이 여러분들께 엄청난 기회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리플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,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